네, 안녕하십니까. 소룩스를 계속 어, 봐야 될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바닥에서 분명히 이제 박스권 하단부에 내려왔고, 어, 제가 이제 이 최대 주주로 있는 김복덕 씨의 어, 총선 진출로 인해서 분명히 급등락이 나올 거다라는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어, 이 소룩스는 재료가 좀몇 가지 더 있습니다. 숨겨진 재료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숨겨진 재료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공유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요 얼마 전에 요거 무상증자하고 하면서, 어, 요쪽에 이제 붙어 있는 기업이 하나 있죠. 그게 뭐예요? 그쵸. 아리바이오입니다. 아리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아리바이오도 놓치고 있으시면 안 돼요. 소룩스 하면은 소룩스, 여기 자회사로 아리바이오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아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치매 관련된 부분부터 신약 개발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 치매 관련된 얘기들이 치매 이 먹는 약에 관련된 부분들이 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급등락이 또다시 한번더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전에 또 주가 급등했을 때 아리바이오의 이 AR1001 이라는, 어, 침에 먹는 약이 있는데, 요걸 이제 중국이랑 1조 원의 빅딜이 성공했다, 뭐 들어갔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어, 이제 급등락이 나왔던 걸로 보이는데, 뭐 중국 내 독점 판매권 계약을 했다라는 거고, 아마 그만큼 이제, 이 현실적으로 치료에 대한, 어, 어느 정도 진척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큰 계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치매 시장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일단은 1차적으로 이렇게 큰 계약이 나왔다는 거는 사실 2차 3차적으로 해외, 해외 여러 나라들에서 지금 오퍼가 들어왔을 겁니다 근데 이것만 나왔다라는 거는 그냥 지금 시기를 보고 있는 거예요 뭐 중국보다 더 작은 나라들이 많지 더큰 기업 더큰 나라들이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그 말이 뭐냐면 일부러 중국이라는 큰 규모의 나라와 어 독점 계약 판매권이 체결됐다 라는 부분만 내보내고 나머지 나라들은 안 내보냈을 거예요. 근데 아마 유럽이라든지 미국 쪽의또 나라가 어 이번에 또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 얘기 나오면서 또다시 소룩스가 한번 주가 반등 노리면서 그러면서 뭐 할까요? 그쵸? 바로 정치 테마주들 엮이면서 같이 올려버릴 거야. 그니까 러 말은 요거, 어, 아리바이오, 뭐, 치매 먹는 약, 치료제에 관련해서 얘기 나오고 정치 테마 이슈로 주가 끌어올리고. 그러면 명분은 살죠. 그래, 주가를 올릴 때 정치 인맥주라서 올랐다, 뭐 했다, 뭐 했다, 이걸 공시로 낼수 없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정치인 맥주로서 올라가긴 하겠지만 명분은 이쪽에 있다. 근데 이 명분조차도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되기 때문에 둘다 시너지 효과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바닥권에서 저는 너무나도 아쉬운 게 뭐냐면 분명히 여기서 잡으면 수익이 날수 있는데 자기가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저는 그게 너무 마음 아파요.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보세요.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내용들 제가 이제 외신 통해서 들어오는 리포트들 있죠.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8289-5085번으로 소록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리포트 내용들 그리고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실시간으로 잡아 드리고 있으니까 어, 나는 어, 고점에서 매도가 항상 힘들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당연히 좋은데 내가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자리에서 사면은 꼭 떨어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매매 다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잡아드려 볼 테니까 82895085로 소룩이 라고 보내주셔가지고 확실하게 어, 좀 수익 나는 자리에서 종목을 잡고 또 최고점에서 그렇게 매도를 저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해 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 가지고 꼭요 대박주 하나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수급입니다 어 기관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달에서 3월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짠짠짠 짠, 짠. 이렇게 파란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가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 상승 이후에 매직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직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번더쫙 올라가고 매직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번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번 털고 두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렇죠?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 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 왔다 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돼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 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800% 나냈던 사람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성장 서로 윈윈 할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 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시고 이렇게 보내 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 주셔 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 주셔가지고 꼭큰 힘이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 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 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게 이제 1월 달 수익률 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버스타 로봇 관련 주들, AI 관련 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 출판사라든지 SP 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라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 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 은 우리 어김 까치는 뭘 먹고 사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 만 눌러주시면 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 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수 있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